뭐 찍고 있는 거야?
유튜브.
다리?
어. 오늘은 진짜 서울 갈 거잖아요. <laughs>
아,
너 드디어 서울 가요, 서울.
드디어.
음.
맛있어?
음. 음.
평일 서울이라니 처음이다.
음.
밥 먹으러 가는 중인데.
잠깐만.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에피타이저.
맛있다.
지하철에서 쓰러지면 안 되니까. 저희 홍대 왔어요, 홍대. 홍대 왔어요.
아, 뭐?
<laughs>
<laughs>
왜 웃었어?
아, 내가 너무 너가 옆에서 나 얼굴 찍지 마봐.
어. 아, 예.
너가 옆에서 홍대 왔어요, 홍대 이러는데 <laughs> 귀여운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엄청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어. 있는데.
너가 갑자기 카메라를 들이밀어서
그랬어?
강원영이랑 사진 찍고 싶어?
아니야, 나 너랑 찍을래. 지도 암소냐?
아, 맞다.
아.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니. 안 먹어도 돼.
응.
드디어 귀여워. 하고 싶다고 했던 데를 왔다는.
이거 입고 가도 되나?
어때? 환영하겠지. 직원인 줄 아는 거 아니야? 디저트 같은 건 없나 봐.
바로 지워?
너 뭐해?
뭐가?
너 왜 혼자 한 척해? 너 왜 혼자 한 척하냐고. <laughs> 어, 뭐야?
사진 좀 찍어줘.
아, 뭐야? 커피 누가 다 먹었어?
뭐야. 아, 진짜. 이제 시작하려고 했는데. 좀 줘?
그래, 카페 또 가자.
그래.
<laughs>
너가 왜 또 가자고 하는지 알아.
왜?
너가 여기 디저트 없어서 좀 디저트 땡기는 데로 가고 싶지?
어, 아니, 근데 아니, 카페는 솔직히 디저트 하나 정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프렌치 토스트 같은 건 안 좋아해.
그러니까 너 지금 디저트 없어서 딴 데 가자고 하는 거잖아.
아니야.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싶고 너랑 데이트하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
어, 뭐 다 생겼어?
어? 뭐지? 마술이에요. 뭐지? 왜 커피가 더 생겼지? 인천 송도에서 왔대요. 짜잔, 결국 들어오.
TN 세트. 에다가 소롱포 하나. 오이무침을 이렇게 많이 준다고?
<laughs> 피클이야?
먹어볼까?
응. 맛있어?
먹어봐.
맛이 없나 봐요. 그냥 모르겠고 지금 다 입안이 시큼해.
나도, 난 저거 안 먹어.
얘도 약간 그래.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됐지 우리가?
모르겠어. <laughs>
다른 데도 있었을 텐데 분명히, 그지?
어.
후회하시나요?
아니야, 아니야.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딤섬을 기대해보겠어. 어땠어? 아까 새우 사진 영상 못 찍었어요.
너는 어땠어?
난 맛있었어.
나도 맛있어.
마늘? 마늘 좋아해서.
그 당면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아, 그래? <laughs> 내가 빼달라 해가지고 미안해. 그 자리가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응.
이거 빼달랄까?
<laughs> 아까워.
맛있어요.
먹어보자. 나 토마토 당면 못 먹을 것 같아. <laughs>
고맙습니다. 제로 콜라 준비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먼저 먹어볼 수 있어?
여기서 콜라 시킨 사람 우리밖에 없는 거야.
<laughs>
조금 당황하신 것 같거든?
입가심해야 되거든.
야, 저 진짜 못 먹겠어.
우리 입맛에 안 맞는 거니까.
비싸긴 한데. 근데 이거 먹어봐. 우리 향을 싫어하니까.
맛있어? 입가심 싹 돼, 슬기야.
냄새 맡지 마.
냄새 안 나.
안 나?
어.
희망이다, 희망.
아, 저 제발. 제발 맛있게 해주세요. 좀 불안하니까 뺄게.
어. 제발, 제발. 생면이다, 이거. 우리 어제 가게에서. <laughs>
옥수수면 아니야, 옥수수면?
맛있어? 진짜야?
거짓말 왜 해, 내가?
한 번에. 한 번에. 우와.
여기 해볼만 할지도?
오.
서울 인심 좋은데?
아. 아, 이거 양아치야, 이거.
여기 양아치인 것 같아. 그냥 다 써버릴게.
아. 빨리 뽑아봐. 넌 인형 뽑기 신이라고 부를게, 내가.
너가 잘하잖아. 뭐부터 뽑아보지? 가까운 애부터 해볼까?
아, 아무거나 해도.
어?
어?
야, 아구의 힘이 진짜 없다. 야, 나 두 번 났잖아.
오! 몸통 잡아야 되나? 다리를 잡아야 된다, 다리.
어때?
어, 걸려서, 걸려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까워, 아까워. 이거 너무 귀엽죠? 얘 데려가고 싶어.
1,000원만 내고 안 되면 가는 거야.
콜라도 괜찮아.
콜라 할까?
그래.
얘 너무 먼데?
얘?
응.
그럼 너 하고 싶은 거 해.
아, 얘 되지 않을까?
난 뽑기 신을 믿어요.
나 뽑기식 아니야. 처음 뽑아봤자.
오! 오!
어?
오!
아, 안 될 것 같아.
오!
전혀.
교체됐어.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 하나.
아니, 더 안쪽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
여기?
헉! 어? 잘 잡은 것 같은. 어? 이게 진짜 쉽지가 않아. 하나. <laughs> 화났다.
근데 그것도 같은 내용을 배워도 그 센스가 나는 잘 안 나오더라고.
세기야, 우리 지금 어디가?
우리 데이트하러.
오픈하기 전에 데이트하러 가는 거지. 저희 오랜만에 데이트하러 가요. 시간은 한 3시간 정도?
3시간도 못 놀지.
충분하지.
맞아.
맛있는 거 먹고 카페 가면 그게 데이트지.
맞아.
너 완전 예뻐, 지금 트리랑. 너 찍을래. <laughs>
예, 왔어요.
드디어 여기에 왔어요. 맨날 오고 싶었는데 사람이 늘 많아서 못 왔던 곳에 도착했.
근데 사람 많아.
오늘도, 그치? 드디어 왔어.
바꿔줬어, 일로 와봐.
왜? 왜 바꿔? 이게 더 커서? 먹어봐. 슬기가 분명 맛집은 아니라고 했거든. <laughs>
아, 옛날이랑 다르네.
그래? 달라졌어, 맛이?
옛날에 그냥 피자였어.
먹어볼게요. 저희는 조금 싸우고 나왔거든요.
왜 싸웠는데?
왜 싸웠냐면 슬기가 질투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조용히 해라, 진짜.
<laughs> 잘 화해하고 제가 밥을 사줬습니다.
사실은?
일부러? 어쩐지 결제 전에 짜증내서. 아, 저 영상을 못 찍었어요.
왜? 너무 안 찍어버릇하니까.
아, 또 까먹고 이거 사고 나오는 길에 인형 뽑기 <laughs> 가가지고 한 8,000원 날리고 그냥 나오는 길이거든요.
아, 왜 이렇게 못 뽑지?
아, 짜증나.
이상하다.
짜증나. 짜잔. 우선 이거 하나.
어이없음.
어디 붙일지 모르겠어. 그리고 슬기가 돈통 앞에다가 돈 안 내놓은 사람은 한 명도 없긴 해요.
<laughs> 괜히 붙여놓고 싶어서.
근데 괜히 귀여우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산
어디다 붙일 거야?
그냥 내가 붙이고 싶은 데에다가.
아, 그래. 오픈했어요.
아까 행궁동에서 산 거는 이렇게 계산대에다가 붙였고요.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붙였고 틈틈이 스티커도 이렇게 붙였어요. 세일로 붙였잖아 이거.
저희 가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트리도 설치했어요.
아, 이거 벌써 양이 없는가 봐.
아, 저 그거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아. 거기에 쓴 돈만, 건전지 값만 5만 원이야. 좋아.
또 데이트하러 가는 중.
또
뭐 어떤 영상을 <laughs> 살지 모르겠지만.
합쳐야지, 합쳐야지. 아, 근데 완전 비가 와, 오늘. 무슨.
짜증났어.
겨우 일어났구만.
슬기가 데이트하고 싶다고 해서 저희가 오늘 일찍 일어나서 데이트를 하러 가거든요.
얼굴 보여줘, 너 이쁜데. 나 말고, 너.
아니.
촉촉한 입술 좀.
<laughs> 왜 말해?
아니, 오빠 립 바꿨어요, 립.
아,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
왜?
그런 거 아니다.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립 바꿨어요, 립.
아니,
촉촉한 게 유행이라고 하면서 립 바꿨다고 보여줬잖아.
그거 그냥 내가 한 말이야.
괜히 유행 아닌데.
아니, 슬기는 모르니까 아무것도 어차피 말 몰라요, 어차피.
뭐,
그래서 제가 그냥 거짓말 쳤어요.
뭐라고?
그러면 립 하나 더 사줄까 해서.
나 용돈 없어. 그 용돈 받으면서 살거든요, 제가.
뭐 난 아니냐?
저 완전 용돈 받으면서 사는 초딩이거든요.
<laughs> 난 아니냐고. <laughs>
<laughs>
저희 요새 그렇게 살아요.
나머진 다 저축하거든요.
그래, 여행도 가고 저희 다음 달에 3주년이라서 여행 갈 거거든요. 냉동동으로 갑시다.
완전 옛날 사람. 고고고!
얼마나 귀엽다. 슬기야, 이거 봐.
갖고 싶어.
귀엽네.
가게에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
어디에?
그냥
슬기가 자꾸 또 로우파이브 가고 싶다고.
이유가 없구나. 진짜 근데 여러분, 제가 2번 이상 가고 싶은 데는 맛집인 거예요.
슬기는 완전, 어머, 턱살 뭐야. 슬기는 완전 한번 꽂히면 그것만 진짜 먹어요. 오늘 분명히 장어덮밥 먹기로 했는데 갑자기 <laughs> 하루 종일 로우파이브 로우파이브만 얘기해가지고 그걸 자꾸 괜히 소품샵도 로우파이브 있는 데로 가자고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너 완전 방금 그거 같았어.
아니, 근데 카페도 거기 근처긴 한데.
정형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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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와. 오. 와. 흉. 여기를 갈 거예요.
사랑. 오, 이런 것도 있어.
와. 이쪽으로.
안 보여.
나와?
응.
우리도 여기서 홍보하고 갈까?
좋아.
너무 좋대요. 추천인가요, 이 카페?
그렇지, 이거는 바로바로 패킹 가능하니까. 좋았어, 좋아. 포크 여기다 올려놓을게. 네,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이것도 궁금하다.
어서 먹으라고. 너무 좋다. 하나 여기 있어봐.
이거 먹을걸. 근데 피자 시켰으니까 크림 파스타 먹어야지.
맞아, 피자 시켰잖아.
너무 좋을 것 같아, 진짜.
크림 파스타 먹고 싶어, 나는. 빨리 시켜도 만료되잖아.
다 시켰는데?
시켰어? 아. 근데 왜?
아니야, 지금. 7시?
맛있어? 귀여워. 오늘따라 너무 애기 같아.
뭐야?
맛있어요. 추천.
여기 진짜 추천 여기는.
두 번이나 왔잖아. <laughs> 지난주에 오고 오늘 이번 주 또 왔어.
똑같은 코스를 간다. 저희가 지금 출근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5시 오픈이고 그래서 좀 잘라고요.
잘 준비 완료. 이거는 우리의 패턴이야. 한 20분 자야 돼요.
20분만 자고 바로 오픈 준비할 거예요.
오늘 몇 시간 못 자서 졸려요.
데이트한다고 5시간밖에 못 잤지.
그래도 된다니까?
짠!
입술 색이 없다.
저희는 이렇게 데이트를 하고 오픈을 했어요.
이제는 일로 만난 사이라서
네. 이제 뭐 어떻게.
약간 데이트는 끝났고 연인 관계는 끝났고 <laughs>
아, 뭐래?
이제는 일해야 돼. 슬기가 밀고 있는 게 있거든요.
지금 몇 시까지 안 오면 나 집 간다.
한번 손님이 와.
그거 약간 머피의 법칙이지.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아니.
나는 구독자분들이 꽤 왔잖아.
아, 그래도 오셨어.
꽤는 아니고 아무튼 한 두 팀 정도? 근데 오셨는데 알아차리질 못한 경우도 있어요. 그치? 말씀을 안 해주셔가지고 말씀해주시면 좋았을 텐데 아까워요.
말씀해 주시면 뭐 해줄 건데, 너가?
난 다 해줄 수 있어. 먹고 싶은 거 다 만들어줄 수 있어.
돈 받는 거 아니지, 그럼? <laughs>
아무튼 그런데 그리고
서비스 준대요.
저는 낯을 가리고 부끄러움이 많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응.
뭐야 이게.
추워서.
오랜만에 산책하는데 완전 중무장하고 나왔어.
근데 생각보다 안 춥다는 사실.
너 좀 수상해.
누가 오는 거 아니야?
어? 너 잡혀갈 것 같아. 저희 내일 쉬거든요. 다시 해줘.
그림자 보여줘.